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구일 시베리아 남부에 위치한 스네즈나야 강, 우크라이나 국적의 카약 선수들은 강줄기를 따라 내려가며 펼쳐진 자연 풍광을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 강 어귀에 서 있는 것을 보았고 반갑게 손을 흔들었는데요. 하지만 그 여성은 이렇다 할 반응이 없었죠. 카약이 가까워지며 근거리에서 그녀를 다시 본 그들은 카약을 급하게 멈춰야만 했습니다. 어려 보이는 소녀가 피가 잔뜩 묻은 재킷을 입고 넋이 나간 표정으로 멍하니 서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녀는 그룹의 유일한 생존자였죠. 일주일 전인 팔월 이일 러시아의 산악 가이드였던 류드밀라 코로비나는 자신이 담당하고 가르치던 아지무트 관광클럽의 학생들과 함께 하이킹을 떠납니다. 코로비나는 클럽 내에서 학생들, 동료들 모두에게 신임받는 전문가로 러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베테랑이었는데요. 생존주의적인 성향으로 인해 캠핑의 난이도가 고되다는 점이 간혹 지적되기는 했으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전문 산악 가이드로서 계획해볼 수 있는 여러가지 선택지 중 하나일 뿐이었죠. 그녀만의 생존주의 하이킹은 혈기왕성하고 도전적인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오히려 인기가 많았습니다. 코로비나가 이번에 택한 곳은 시베리아 남부에 위치한 카마르 다반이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산맥이기도 한 카마르 다반은 이천삼백구십육 미터의 해발을 가진 곳으로 일반적인 관광클럽에서 진행하기에는 난이도가 약간 있는 코스였죠. 하지만 참여하는 학생들 또한 이것을 잘 알고 있었으며 다들 나이는 어렸어도 여러 번 하이킹을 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마스터라고 부르며 따르는 전문 산악 가이드 류드밀라 코로비나를 필두로 그녀의 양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트레킹 경험이 풍부하고 유능했던 알렉산더 크리신 이십삼 세, 이번 하이킹의 학생 그룹 내에서 최고 연장자였던 타티아나 필리펜코 이십사 세, 형과 누나를 잘 따르며 팀의 허리 역할을 맡았던 데니스 슈바치킨 십구 세, 경험은 다소 부족했지만 트레킹에 대한 열정만큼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던 빅토리아 잘레소바 십육 세, 가장 어리지만 나이에 비해 풍부한 실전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티무르 바파노프 십오 세, 그리고 발렌티나 우토첸코 십칠 세. 그렇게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된 하이킹 그룹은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이일 무리노 마을에서 출발하는 것으로 그 여정을 시작했는데요. 그들은 랑구타의 강을 따라서 고개를 넘고 카놀루 산을 타고 올라간 뒤 아니그타 강과 바이가 강의 유역 고원에 도달, 팔월 오일에 다른 코스로 산을 오른 코로비나의 딸 나탈리아가 이끄는 그룹과 만나 재정비를 거친 뒤 하산할 예정이었죠. 여정은 아주 순조로웠습니다. 날씨는 하이킹하기에 더없이 완벽했고 그들이 일정을 마무리하는 날까지 쭉 쾌청할 것으로 예측되었는데요. 일행은 대자연을 만끽하고 서로 간 여유로운 대화도 나누며 인생에서 더없을 값진 경험을 쌓고 있었죠. 대부분 십 대였던 그들에게 있어 이와 같은 경험은 각자의 가치관과 장래를 형성하는 데도 크게 일조했습니다. 다들 마음속에 자라나는 꿈을 품고서 희망찬 미래를 그려보고는 했는데요.
그 누구도 이것이 자신의 마지막 여행이 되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마냥 수월하게만 했던 여정은 삼 일차부터 급격하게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웃고 떠들며 즐겁게 하이킹을 하던 사이 몽골에서 발생한 사이클론이 이르쿠츠크 지역을 강타한 것인데요. 예정이 없던 사이클론은 그 지역 일대 일기예보를 모조리 뒤엎어버렸죠. 사이클론에 의해 형성된 저기압성 한랭 전선은 강한 바람과 함께 급격한 기온 변화, 세찬 폭우를 동반했습니다. 코로비나 일행은 기상악화를 대비해 챙긴 우의를 걸쳐 입고 비를 맞으며 하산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폭우는 이내 눈발이 되어 날리면서 매서운 눈보라로 변해버렸고 그들은 결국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이들은 이 일차에 도착했던 레트 란슬레이터 고원에서 삼십 분 거리도 채 전진하지 못한 채 급하게 비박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고원이 보이는 평지에 텐트를 친 일행은 눈보라가 멎기를 바라며 오지 않는 잠을 청했죠. 그리고 새벽 네 시경 거센 바람을 견디다 못한 텐트들이 찢어져 버립니다. 그들은 두 시간에 걸쳐 수리를 시도했지만 상황은 더 나아지지 않았는데요. 결국 비가 새는 텐트 안에서 침낭에 의지해 하룻밤을 버텨낼 수밖에 없었죠. 다음날 오전 열한 시 그룹은 무거운 몸을 일으켜 텐트를 걷고 하산을 준비했습니다. 전날부터 이어진 급격한 기상악화에 제대로 된 수면을 취하지도 못했던 그들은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지 않았는데요. 젊다고 하기에는 너무 어렸고 나이에 비해 경험이 풍부할 뿐 노련하지 못했죠. 기상 상태는 여전히 좋지 않았지만 그룹은 지친 몸을 이끌고 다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조금 그래도 나탈리아의 그룹과 만나 재정비를 거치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여겼는데요. 베테랑 산악 가이드 코로비나에게 있어서 이 정도 위기는 충분히 극복 가능한 고난이었고 고되기는 해도 아이들에게도 값진 경험이 될 것이라 생각하였죠. 하지만 코로비나의 낙관적인 예상은 머지않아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하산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크리신이 쓰러지고 만 것인데요. 부축을 받고 일어난 크리신은 괜찮다고 말하였지만 그 뒤로도 몇 번을 더 비틀거리고 넘어지기를 반복했죠. 결국 일행은 크리신의 짐을 나눠 지고서 걷기로 합니다. 크리신의 상태는 한눈에 보아도 좋아 보이지 않았지만 여기서 더 휴식을 취할 수도 없었는데요. 기상이 지금보다 더 악화될 가능성도 있었고 나탈리아의 그룹과 만나 재정비를 하지 못하면 상황이 여러모로 정말로 심각해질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가장 강인했던 팀의 맏형 크리신의 급격한 건강 악화는 팀의 분위기에 적잖은 동요를 일으켰지만 코로비나와 아이들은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던 그들은 상황이 더 나빠지지만 않기를 바랄 뿐이었는데요. 그리고 그 바람이 무색하게 크리신이 또다시 쓰러지고 말죠. 코로비나가 급하게 달려왔고 그를 일으켜주려고 했지만 크리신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곧 사시나무 떨듯 온몸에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한 크리신은 입에서 거품까지 물며 고통스러워했는데요. 놀란 코로비나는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 응급처치를 준비하는 한편 넋이 나간 채 서있는 아이들에게 저 앞에 숲으로 얼른 뛰어가라고 소리쳤죠. 기상이 여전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환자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그리고 아이들이 패닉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나무들이 우거진 숲으로 가 그곳에서 기다릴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코로비나는 팀 내에 남은 두 남성이었던 슈바치킨과 파파노프에게 나머지 팀원들을 이끌 것을 부탁하고 자신은 크리신의 옆에 남아 필요한 조치를 취하였죠. 슈바치킨과 바파노프는 필리펜코와 잘레소바, 우토첸코를 데리고 아래의 숲으로 서둘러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역시도 방금 벌어진 상황에 적잖이 당황하고 누군가의 설명이 필요했지만 그것이 가능한 리더 코로비나와 맏형 크리신은 저 위에 있었는데요. 그 시각 코로비나는 마스터라는 칭호가 무색하게도 가장 먼저 패닉에 빠져버리고 말았죠. 그녀의 애제자 크리신은 이제 눈과 귀에서 피를 흘리기 시작했고 입에서는 피가 섞인 붉은 거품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는 진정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으며 생애 마지막 남은 힘을 죽기 위해 쥐어짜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렇게 잠시 동안의 시간이 흐르고 크리신은 움직임을 멈추었죠. 그렇게 아지무트 관광클럽 카마르다반 하이킹 그룹의 첫 번째 희생자가 발생합니다. 아이들은 이 사실을 모르는 채 다급하게 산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현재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코로비나가 명령한 대로 아래의 숲을 향해 뛰는 것뿐이었는데요. 나이에 비해 다양한 경험을 쌓았다고 자신하던 어린 십 대들은 간신히 울음을 참고 있었죠. 그리고 저 위에서 이번에는 코로비나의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언제나 듬직하게 팀을 이끌던 베테랑 가이드의 절망에 빠진 외침. 걱정이 된 그들은 코로비나와 크리신을 확인하기 위해 다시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코로비나는 산을 뛰쳐 올라오는 자신의 제자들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풀썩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아이들이 서둘러 도착했지만 절명해버린 그녀는 더 이상 숨을 쉬지 않았죠. 숨진 코로비나의 옆에는 피범벅이 된 얼굴로 이미 죽어있는 크리신이 있었습니다. 한순간 찾아온 리더들의 죽음. 하지만 아이들은 절망에 빠질 새도 없었는데요. 크리신과 코로비나가 쓰러진 곳에 도착하자마자 기괴한 상황들이 펼쳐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필리펜코가 갑자기 숨이 쉬어지지 않는 듯 끄끄 소리를 내며 자신의 목을 미친 듯이 긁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온몸을 비틀면서 천천히 앞으로 걸어나갔는데요. 패닉 상태에 빠져버린 아이들은 그저 멍하니 그 광경을 지켜만 볼 뿐이었죠. 고통스러운 듯 흐느적거리며 걷다 바위 앞에 멈춰선 필리펜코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위에 자신의 머리를 내려칩니다. 두개골이 깨지는 끔찍한 소리가 들렸으나 필리펜코는 멈추지 않고 자신의 머리를 몇 번이고 강하게 내려쳤는데요. 그것은 정신을 차리고자 하는 행동이 아닌 스스로를 확실하고 빠른 죽음으로 몰고 가기 위해 선택한 인생 마지막 결정으로 보였죠. 충격과 공포의 시간이 흐르고 결국 필리펜코는 스스로의 목숨과 함께 광기를 끝냅니다. 그리고 차마 숨 돌릴 틈도 없이 두 번째 상황이 찾아오는데요. 바파노프와 잘레소바가 눈이 엎어지더니 몸을 떨며 괴로워하였죠. 목을 움켜잡고 구르던 이들은 크리신이 그랬던 것처럼 눈과 귀에서 피를 흘리기 시작합니다. 입고 있는 옷들마저 다 찢어발긴 바파노프와 잘레소바는 공기를 들이마시기 위해 필사적으로 숨을 헐떡이며 발작에 가까운 발버둥을 쳤는데요. 아이들은 숨이 막혀 비명조차 나오지 않는 목을 잡아 뜯으며 격렬한 최후를 맞이하였죠. 눈앞에 믿기지 않은 현실을 바라만 보던 슈바치킨은 우토첸코에게 얼른 배낭과 용품을 챙기라고 소리칩니다. 그제야 정신이 돌아온 우토첸코는 손에 잡히는 대로 흩어진 물건들을 주워들고 슈바치킨과 함께 미끄러지듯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는데요. 한참을 뛰던 우토첸코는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발소리만 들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죠. 뒤를 돌아보니 슈바치킨이 눈이 소복히 쌓인 산 중턱에 쓰러진 채로 팔다리를 허공에 휘젓고 있었습니다. 그는 소리 없는 아우성을 내지르며 옷을 찢으며 몸부림치고 있었는데요. 입에서는 울컥거리는 피와 함께 거품을 토해냈죠. 우토첸코가 다가가려고 했으나 슈바치킨은 격렬하게 저항하며 그녀가 가까이 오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의 마음을 읽은 우토첸코는 잠시 동안 마지막 남은 동료의 치호를 바라보다가 이내 등을 돌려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서로 응원하고 위로해주던 리더와 친구들은 모두 피를 토해내며 죽어버렸고 그녀는 어딘지도 모르는 설산 속에서 철저한 혼자가 되어버렸죠. 체력이 완전히 소진된 그녀는 넋이 나간 채로 하룻밤을 머물 임시 천막을 짓고 그대로 골아떨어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날씨는 언제 그랬냐는 듯 하이킹을 시작하던 때와 같이 맑게 개었는데요. 잠에서 깬 우토첸코는 이성적인 판단하에 다시 산을 올라 어제 그 장소로 가기로 하죠. 그녀가 급하게 챙겨온 식량과 물품들로는 이곳에서 살아나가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친구들과 리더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는 이미 저버린 뒤였는데요. 어제 우토첸코가 목격한 장면들은 너무나도 확실하고 선명한 죽음 그 자체였죠. 자신에게도 어제 그 기괴한 증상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 끔찍한 모습으로 죽어버린 동료들을 마주해야 한다는 압박감. 우토첸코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 너무도 어렸습니다. 친구들의 피가 튄 재킷을 여미며 그녀는 결국 그곳에 다시 도착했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그들은 어제 숨을 거둔 모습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죠. 되살아나는 악몽 같은 광경에 그녀는 두 눈을 질끈 감고서 필요할 때만 가끔씩 땅을 바라보며 더듬거리며 앞으로 나갔고 친구들을 지나 코로비나의 시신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코로비나의 배낭에서 나침반과 식량, 기타 생존 도구들을 챙긴 우토첸코는 황급히 그곳을 빠져나왔는데요. 다행히 어제와 같은 일이 그녀에게 벌어지지는 않았지만 안심할 수는 없었죠. 우토첸코는 나탈리아가 이끄는 그룹과 접선하기로 한 오 일이 지났으니 그녀가 구조 요청을 해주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탈리아는 그 시각 이미 일행을 데리고 카마르다반을 떠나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그저 기상악화로 인해 코로비나 그룹의 하산이 늦어지는 것이라 여겼고 자신이 걸어 내려온 그 산에서 어머니가 죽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죠. 하루가 또 지나고 하이킹 육 일차, 그녀는 송전탑에 연결된 전선을 따라 걸어보기로 합니다. 그녀의 선택은 옳은 듯했고 저 멀리 마을이 보였는데요. 하지만 마을은 버려진 상태였으며 사람들은커녕 음식조차 남아있지 않았죠. 우토첸코는 마을의 수도관을 따라 며칠을 더 걸었습니다.
그렇게 강가에 다다른 그녀는 이제 어떠한 희망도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식량은 다 떨어졌고 자신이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도 알 수 없었죠. 바로 그때 죽음에 대해 생각하던 그녀에게 누군가 손을 흔듭니다. 저 멀리 강가에서 카약을 탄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고 있었는데요. 가까이 다가오던 그들은 점점 표정이 굳어갔고 곧 쓰러질 것만 같은 우토첸코를 구조하기 위해 황급히 카약을 멈추고 달려왔죠. 그렇게 아지무트 관광클럽 카마르다반 하이킹 그룹의 유일한 생존자 발렌티나 우토첸코는 극적으로 구조됩니다. 지역 병원으로 이송된 우토첸코는 한계에 다다른 체력과 영양 결핍, 정신적인 쇼크 등이 겹치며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이후 의식을 되찾고 회복한 그녀는 병원으로 찾아온 당국의 조사관들에게 그간의 일들에 대해 털어놓았죠. 시신 수색은 그로부터 이 주가 넘게 지난 팔월 이십사일이 되어서야 시작되었습니다. 산의 강풍이 연이어 불어 헬리콥터를 띄우는 데 애를 먹었기 때문인데요. 뒤늦게 현장에 도착한 구조원들은 이미 너무도 처참한 상태가 되어버린 다섯 명의 하이커들을 마주해야 했죠. 시신들은 수습되었지만 심하게 진행된 부패, 야생동물에 의한 훼손 등으로 검시관들이 조사할 만한 유의미한 단서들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이 숨이 다하기 전 스스로 옷을 벗으려 했다는 것과 극심하고 급진적인 고통에 의해 죽었다는 것, 그리고 다들 폐에 멍이 든 상태였다는 것뿐이었는데요. 검시관은 코로비나의 경우 심장마비, 그 외의 인원들은 기상악화로 인한 저체온증이 주요 사망 원인이라고 결론 지었죠. 검시관은 그들이 죽기 직전 옷을 벗은 이유에 대해 저체온증 사망자에게서 간혹 나타나는 이상탈의 현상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저체온증 증상이 심해지면 신체는 최후의 발악을 위해 몸 표면에 넓게 분포하는 말초 혈관을 수축합니다. 이는 피부를 일종의 단열층으로 활용해 뇌와 심장 등의 주요 장기를 보호하려는 최종 방어 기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도한 수축 상태가 지속되다가 결국 버티지 못한 근육들이 이완되면서 혈관이 일제히 확장되면 뜨거운 피가 한꺼번에 피부로 몰리게 되고 몸속에서 갑자기 불에 타는 듯한 작열감이 느껴져 옷을 벗게 되는 것이죠. 옷을 벗은 시점에서 최후의 발악은 실패로 돌아간 것이므로 이 단계까지 온 저체온증 환자들은 머지않아 목숨을 잃게 되고 맙니다. 하지만 사건이 보도되자 곧장 여러 반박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들이 하이킹을 떠난 때는 여름으로 기상이 급격히 악화되기는 했지만 저체온증으로 사망에 이르기는 어렵다는 것이었는데요. 당시 해당 지역의 평균 야간 기온은 영상 십 도 정도로 기상이 매우 악화되었던 그날도 기온이 영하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았었죠. 다만 그들의 젖은 옷과 몸은 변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세찬 폭우로 인해 일행의 옷은 내내 젖어있는 상태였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텐트까지 찢어지며 밤사이 몸을 말리지도 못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저체온 증상에 놓이게 된 이들이 하나둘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래도 이해되지 않은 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어째서 신체적으로 가장 강인했던 크리신이 제일 먼저 죽게 된 건지, 저체온증으로 인한 사망이 어떻게 삽시간에 전염되듯 연쇄적으로 이루어진 건지, 왜 우토첸코는 저체온 증상을 보이지 않았던 건지, 또한 저체온증 사망자들은 몸을 웅크리거나 감싼 형태의 비교적 온전한 모습으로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이들은 죽기 직전까지 온몸을 격렬히 움직인 듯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저체온으로 인한 사망이 어떤 신체적 작용으로 눈과 귀에서 피를 흘리게 만들고 그들의 호흡까지 막아버린 건지 당초에 설명을 할 수가 없었죠. 이에 고산병으로 인한 급성 폐부종이 사망의 원인이라 지목되었습니다. 폐부종은 악화될 시 심한 호흡곤란과 함께 피가 섞인 거품을 내뿜는 경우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들이 올랐던 산맥이 아주 높은 지대는 아니었지만 고산병은 통상 해발 이천사백 미터 이상의 산에서 발생하기에 이천삼백구십육 미터의 해발 고도를 가진 카마르다반의 하이커들에게도 고산병 증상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었죠. 그룹 중 대부분의 인원이 신체적인 전성기에 놓이기 전에 청소년이었다는 것도 상태가 급격하게 악화된 데에 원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연쇄작용하듯 차례대로 죽어나간 그들의 모습과 수십 초에서 몇 분밖에 되지 않은 극히 짧은 사망 시간은 설명할 수가 없었는데요. 조사관들은 우토첸코가 받았을 정신적 쇼크 등을 내세워 그녀의 증언 모두를 신뢰하기는 어렵다고 말하며 논란을 일축하였죠. 잠잠해지는가 싶던 사건은 하나의 의미심장한 가설이 등장하면서 더 큰 논란의 도마 위에 오릅니다. 그들이 노비촉, 즉 신경작용제에 의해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었죠. 노비촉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소련의 국립화학연구소에서 비밀리에 개발된 신경작용제입니다. 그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노비촉은 인류가 개발해낸 생화학 무기 중 가장 강력한 것으로 통하는데요. 전쟁 시대에 사용된 여타 신경가스들보다 많게는 열 배나 더 치명적이라고 하죠. 미세한 분말 형태인 노비촉은 그 특성으로 인해 호흡뿐 아니라 피부와 점막을 통해 흡수되는 것이 가능하며 극소량으로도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은 짧으면 수십 초 이내일 정도로 빠른데요. 신경계에 작용하기 때문에 이에 노출된 사람은 짧은 시간 동안 엄청난 고통과 혼란에 시달리게 되죠. 강력한 신경독은 극심한 경련과 발작, 호흡곤란, 각혈, 안구 등의 출혈, 정신 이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토첸코가 설명한 동료들의 기행과도 부합하는데요. 폐에 든 멍과 코로비나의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또한 신경독의 원인이라면 해석이 가능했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사실은 카마르다반 지역이 노비촉의 실험 장소로 쓰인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사람들은 한 가지 충격적인 가설을 세우게 되는데요. 유례없는 폭우로 카마르다반의 지반 일부가 무너져 내렸고 이에 땅속에 묻혀있던 노비촉이 공기 중에 유출되면서 우연히 그 위를 지나던 일행이 변을 당했다는 것이었죠. 크리신이 문제의 지점을 밟으면서 노비촉이 공기 중에 분말 형태로 살포되고 그대로 첫 번째 희생자가 탄생, 바로 그 옆에 있었던 코로비나가 다음 타겟이 되었으며 코로비나와 크리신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가까이 접근했던 필리펜코, 잘레소바, 파파노프가 차례대로 노비촉에 노출, 그들과 약간 떨어져 있던 슈바치킨까지 덮쳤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언가 본능적으로 깨달은 슈바치킨이 목숨을 잃어가는 와중에도 우토첸코가 자신에게 접근하려는 것을 손짓, 발짓을 써 필사적으로 막으면서 그녀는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결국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았고 홀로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건데요. 미세 분말 형태의 노비촉은 수십 초 혹은 수분 내에 바람을 타고 날아가 버렸기에 다음날 우토첸코가 이곳을 다시 찾았을 때는 그녀가 멀쩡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소름 끼치는 가설 역시 어디까지나 추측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땅속에 묻혀있던 노비촉이 지반이 무너지면서 공기 중에 흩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그룹원 일곱 명 중 여섯 명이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은 그 충격적인 내용만큼이나 믿기 어려웠는데요. 이것은 엄청난 논란과 화제를 불러일으켰지만 결국엔 가설로 끝날 수밖에 없었죠. 이 외에도 위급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부족했던 아이들이 집단 패닉에 빠져 쇼크사한 것이다. 식사로 다같이 섭취한 음식 중 치명적인 독버섯이 포함되어 그런 것이다. 바이칼 호수에 투기한 독성 폐기물을 섭취해 일어난 일이다 등 다양한 가설들이 뒤따랐으나 무엇으로도 이들의 사인을 명확하게 밝혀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러시아의 일간신문 콤소몰스카야 프라브다에서 생존자인 발렌티나 우토첸코와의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그녀는 사건 이후 국가와 비공개 계약을 하고서 도시를 떠나 조용히 살고 있었는데요. 기자를 피하던 그녀는 수차례의 요청 끝에 인터뷰에 응하였죠. 왜 저를 다시 악몽으로 끌고 오려고 하나요? 저는 아무것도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토첸코, 당신은 모든 것을 이십오 년 동안 혼자서만 간직해왔어요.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그날 카마르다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제가 기억하는 것은 모두가 넘어지더니 고통스러워하며 피를 흘렸다는 것입니다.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 같았죠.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저체온증과 폐부종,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삼십이 년 전 그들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진실을 알고 있는 것은 지금도 그 자리에 고요하게 서 있는 거대한 산뿐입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